안녕하세요. 감출 수 없는 운명 116번째. 오늘은 여행사를 운영하는 활달한 여사장님 사주를 가지고 감출 수 없는 운명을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떤 사연인지 들어보고 사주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젊은 여자분께서 전화로 상담 예약을 하시고 정해진 시간에 상담을 오셨습니다. 상담 오신 주제를 여쭤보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저는 어떤 쪽에 직업이 잘 맞을까요? 라고 하십니다. 저는 그분 사주를 뽑고 집중해 봅니다. 그리고 사주에 나온 대로 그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사주에 역마성이 좋고 양기운도 발달해 활동적인 스튜어디스나 여행사, 호텔 매니저 등이 잘 맞는 사주입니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그분께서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그게 사주에 나오는군요. 제가 실은 스튜어디스를 꿈꿨는데 잘 되지 않아 여행사를 시작해서 처음에는 고생을 했지만 안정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올해 예기치 않은 코로나 등으로 너무 어려워져 힘들다 보니 여행사란 종목이 제게 맞지 않아서 그런가 싶어 상담을 왔는데 제게 잘 맞는 종목이군요. 라고 하십니다. 저는 그분께 말씀드립니다. 코로나라는 예기치 못한 큰일이 세계적으로 휩쓸어 모두 힘든 시기라 그런 거지 종목은 잘 맞는 종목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본인 사주에 대해서 좀 더 말씀드린 후 상담을 마친 사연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분 사주가 어떤 사주이길래 스튜어디스, 여행사 등에 맞다고 했는지 여러분과 같이 사주 속에 감춰진 운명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오늘 여러분과 같이 사주 속에 감춰진 운명을 들여다볼 사주가 되겠습니다. 병인년, 경인월, 임오일, 무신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이시네요. 병인년생이시면 1986년생이시죠. 2020년월에 35이 되시는 여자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분이 오셔가지고 자기가 어떤 종목의 직업이 어울리는지 물어봐서 제가 스튜어디스라든가 아니면은 여행사, 호텔 매니저 이런 쪽으로 좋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주 속에 어떤 것을 보고 그런 얘기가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려면 사주 형국을 파악해 봐야 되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일간이 내 편부터 알아볼까요? 일간의 내 편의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내 힘을 빼가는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자, 일간 임수 큰 물, 호수같이 큰 물로 태어났네요. 물의 내 편은 비겁인 같은 물이나 물을 생해주는 인성인 쇠기운이 내 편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비겁인 물부터 찾아볼까요? 물은 나와 있는 거는 없네요. 사주에 지장간, 시지, 신금 안에 임수, 큰 물이 암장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물을 생해주는 인성인 쇠를 찾아볼까요? 쇠는 월간의 경금 큰 쇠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지의 신금 큰 쇠가 있고요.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고요. 자, 그러면 내 편은 나와 있는 거는 경금, 신금, 큰 쇠 뿐이네요. 내 편의 세력이 좀 약한 것 같죠? 상대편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뭔가요? 내 힘을 빼간 후에 식상, 내가 생하면서 힘이 받고, 재성, 내가 극하면서 힘이 받고, 관성, 일간이 나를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가 상대편이 되겠습니다. 자, 식상은 뭔가요? 물이 생해준 후인가 나무가 되겠고, 재성은 불, 관성은 흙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식상인 나무부터 찾아볼까요? 나무는 연지의 임목, 월지의 임목, 큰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고요. 다음에 재성인 불을 찾아볼까요? 불은 연간의 병화 큰 불, 그 다음에 일지의 오화 작은 촛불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연지, 임목간의 병화, 월지, 임목간의 병화가 암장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관성인 흙을 찾아볼까요? 흙은 시간에 무토, 큰 흙, 광활한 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연지, 임목간의 무토, 월지, 임목간의 무토, 그 다음에 일지, 오한의 기토, 시지, 신금안의 무토가 암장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상대편의 세력이 대단하죠. 임목, 임목, 큰 나무, 병화, 오화, 큰 불, 작은 불, 무토, 큰 흙까지. 이렇게 되면은 내 편의 세력보다 상대편의 세력이 많아서 강해서 사주가 약해질 가능성이 있는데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자고요. 약해진지. 자, 시간에 있는 무토 있죠? 편관이죠. 나를 극한 오행이죠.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큰 물에게 큰 흙은 부담이죠. 근데 이 무토가 나를 극하고 있나요? 아니죠. 밑에 있는 신금 큰 쇠를 생하고 큰 쇠는 나를 생하는 관인상생으로 내 편이 돼버렸네요. 그러면 부담스러운 무토 큰 흙 하나가 내 편이 되니까 사주에 힘이 실립니다. 자, 이 오화는 어떤가요? 오화는 화생토로 해가지고 흙을 생해보니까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로 역시 내 편이나 마찬가지가 됐네요. 그러니 오화도 내 편으로 넘어왔네요. 그러면 상대편은 임목, 임목, 병화, 큰 나무 두 개와 병화 큰 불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내 편의 세력이 상대편에서 넘은 게 많아서 사주가 약간 강해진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그래서 가장 그 중에서도 무토가 내 편으로 넘어온 게 컸죠. 그래서 중강 정도 사주가 되겠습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중강 정도 되는 사주를 잘 봐야 돼요. 이 사주는 중강된 사주는 사주 운기, 들어오는 운기에 따라서 약사주로도 변할 수 있는, 그리고 신강사주로도 변할 수 있는 사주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중강사주는 항상 운기에서 힘을 보태줘야 돼요. 힘을, 만약에 큰 나무가 운에서 더 오게 되면 사주가 약해져 버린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식상과 재를 그 다음에 관을 칠 수 있는 힘이 약해지기 때문에 약사주로 변해버려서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약간 강한 사주지만 힘을 빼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힘을 보태줘서 강사주로 해서 이 재성과 관성, 그 다음에 식상을 들 수 있는 힘을 만들어줘야 되는 시기, 그런 운기 때 좋아지는 그런 사주입니다. 그래서 항상 중강 정도 되는 사주는 반드시 운기 대입을 잘해야 된다는 거, 유심히 잘 봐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사주 형국을 파악할 때 사주의 강약을 강하다 약하다가 아니라 세심하게 강하면 어느 정도 강한지 약하면 어느 정도 약한지를 잘 파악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중강된 사주인데 이 사주의 용신은 뭔가요? 바로 시지에 있는 신금이죠. 선생님, 중강사주에서 어떻게 나를 생해주는 오행이 용신이 됩니까? 또 얘기가 나올 수 있겠지만 이 신금이 없으면은 이 무토는 나를 극해버리죠. 그러죠. 상당히 부담이 돼버린다는 얘기죠. 이 신금이 있으니까 관인상생으로 내편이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신금이 있어서 사주의 파워, 힘이 실어진 그런 사주다 보니까 신금이 용신이 되겠습니다. 운에서도 사주가 중강사주지만 힘을 더 키워줘서 식상과 재성, 관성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되니까 세기운으로 받아야 좋습니다. 자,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자, 근데 이분이 오셔서 상담을 하면서 본인의 직업, 적성이 어떤 게 맞냐고 물어봤죠. 그래서 사주에 1번으로 눈에 띈 게 인목, 인목, 신금입니다. 이게 뭐죠? 역마살이죠. 역마살이 상당히 중중합니다. 이렇게 역마살이 중중하면 천간에 있는 이 경금도 신금하고 같아서 역마살로 봐야 됩니다. 자, 역마살로 보고, 그 다음에 이 무토는 흙이지만은 이 무토도 신금 역마살을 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주에 역마살이 중중하면 이 역마살을 생하는 이 오행도 역마로 봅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지지에 있는 신금 인목만 역마살이 아니라 천간에 있는 경금 무토도 역마기운이 상당한 그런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지에 이렇게 역마가 강하게 되면 천간에 있는 경금이나 또 역마를 생해주는 오행도 역마로 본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역마기운이 강하고, 그 다음에 오화 빼고는 전부 양기운이죠. 양기운이다 보니까 이 활동성, 역마의 활동성, 양기운의 활동성. 다음에는 식상이 발달되어 있죠. 인목, 인목 상당히 발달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 남을 케어하고 서비스 정신에 좋다는 얘기예요.
감안해보면 여자분이시기 때문에 스튜어디스 상당히 잘 맞죠? 스튜어디스도 잘 맞고 또 이런 활동성, 역마기운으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할 수 있는 여행사 어떻습니까? 좋죠? 여행지도 선정하고 사람도 인솔해서 나갈 수도 있고 그런 여행사. 그 다음에 식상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호텔 매니저도 호텔을 전부 관장을 하고 여기저기 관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매니저도 잘 맞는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특히 식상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매니저도 잘 맞다는 얘기죠. 식상이 의식주죠. 그러니까 의식주에 맞는 이 호텔 매니저, 호텔이 자고 먹고 하는 데죠. 그러기 때문에 이런 활동성도 가미한 호텔 매니저도 잘 맞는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주 속에 보면은 기질적으로 이렇게 역마성도 강하기 때문에 양견도 강하기 때문에 강한 기질도 있고, 그래서 이런 기질을 보면은 스튜어디스라든가 그 다음에 여행사, 호텔 매니저 등으로 활동성이 있는 직업이 잘 맞는 사주라 제가 그런 직업이 잘 맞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 사주 속에 감춰진 운명. 여러분들도 사주를 풀 때 사주의 기질, 성향들을 잘 파악하다 보면 사주 속에 감춰진 운명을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오늘 사주풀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